오늘은 지난 영상에서도 풍랑이님이 캐릭터 위에 닉네임 같은 거 깔끔하게 만드는 법 알려드리라고 하셔서 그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oolbox 가셔서 뭐 title script란 이름들로 치면 되게 많은 그 플레이어들의 머리에 이렇게 올라가는 글씨들을 갖는 스크립트들이 많은데요. 그걸 뭐 갖다 쓰는 것들도 막 되게 다 각양각색이라 저희는 그 기본적인 것들만 어떻게 직접 만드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먼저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고 그 밑에서 저희 이런 용도로 쓰는 게 BillboardGui라고 있어요. 그래서 BillboardGui라고 하는 것은 GUI 중에 하나인데 뭐 조금 사물 따라다니면서 그 어떤 연결된 거에 대해서 따라다니면서 글씨들이 보여지는 그런 형태의 GUI들이고요. 거기다가 글씨 써주려면 이렇게 TextLabel로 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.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이 스크립트에서 저희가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불러오려면 billboard라고 하나 만들어 놓고 스크립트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 제가 일단은 표시를 뭘로 할 거냐면 경찰이라고 할 거고 그냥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래서 어떤 스크립트를 만들었냐면은 플레이어가 들어왔을 때 맨날 하던 그 플레이어가 들어왔을 때 하는 이벤트를 잡아주고 그 안에서도 그 한 캐릭터의 어떤 한 부분을 잡아서 해서 플레이어가 들어오고 그 캐릭터가 들어왔을 때 그 시점에 이 billboard를 하나 복사해 놓고 거기에 부모의 그 머리 헤드 밑에다가 바로 parents로 붙여놓고, 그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이 색깔이랑 텍스트 police라는 이름이랑 파란색을 그 TextLabel에다가 그냥 지정해서 넣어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플레이어가 들어왔을 때 이 billboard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머리에다 붙여주고 색깔을 바꾸고 모양 바꾼다. 해서 바로 플레이 하면은 이 다섯 줄만 갖고도 이렇게 플레이어의 머리에 이렇게 얘가 일단 들어가죠. 근데 지금 모양이 안 이쁘잖아요. 그래서 깔끔하게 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했으니까 다시 이 속성에 들어가서 이 BillboardGUI를 보면은 이 높이가 있어요. 높이가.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한 어느 정도 위로 그 Y축이 위니까 2.5 정도 위에 띄워준다. 뭐 이 정도로 잡아주면은 얘는 위로 올라갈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실 이쁘게 꾸미는 거예요. 저희가 보통 할 때 이름은 그 뒤에 하얀색 나오면 안 되니까 투명으로 백그라운드 바꿔주고, 아이고, 투명으로 백그라운드 바꿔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글씨도 조금 아까 안 이뻤잖아요. 제가 자주 쓰는 글씨는 이러고 볼드체, 소스, sans 볼드체가 좀 이쁘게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가득 채워주고, 이 컨텐츠를 가득 채워주고, 그 다음에 테두리가 있으면 조금 이뻐요. 그러니까 테두리가, 글씨 테두리가 들어가면 조금 더 이쁘게. 그래서 한번 이 상태로만 돼도 다시 플레이 되면은 아, 와, 경찰. 벌써 이렇게 딱 이쁘게 이름이 바뀌었죠. 네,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면은 조금만 더 복잡하게 만들어진 거를 보여드리면 이제 두 가지를 더 넣었어요. 도둑도 하나 나와야 되잖아요. 이게 도둑일지 경찰일지 따라서 막 색깔과 이름이 바뀌는 거고, 이게 뭐냐면 현재 플레이어가 몇 명인지를 갖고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들어온 사람은 경찰, 두 번째 들어오면 도둑, 처음 들어온 사람은 경찰, 이런 식으로 하려고요. 그래서 처음 들어오는 사람 수를 세 가지고 나누기를 했을 때 나머지가 1이면 도둑, 나머지가 0이면 경찰, 이렇게 두 개가 왔다 갔다 돌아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넣었고요. 이제는 아까 뭐 군대가 됐든 뭐가 됐든 원하는 대로, 아까 경찰이었는데 지금은 첫 번째 게 1이어 갖고 얘가 무조건 도둑으로 시작해요. 그 다음 들어온 사람은 이제 경찰로 뜨겠죠. 이렇게 원하는 어떤 그 플레이어의 속성을 갖고 분기를 해서 이렇게 다른 색깔이나 다른 이름을 지정해 놓고 만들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이제는 막 팀플 하거나 막 악당들이거나 이런 거 할 때 위에다가 아니면 점수를 하거나 이런 거 다 되게 다양하게 업데이트 해주면 다른 사람들한테 보입니다. 그래서 BillboardGui 이런 걸 이용해서 위에다가 이쁘게 표시하는 걸 해봤습니다. 자, 끝.